요즘 자기 표현의 수단으로 문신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혹시 문신이 혈관 질환에 영향을 줄 수도 있나요?
우리 몸에 혈관이 없는 부위는 없죠. 정말 위생적인 상태에서 아주 최소한의 뭐 자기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한다면 문제가 안 되겠지만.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요새도 혈관 쪽 환자들이 좀 많이 생기는 계절인가요?
노출의 계절인 여름에는 아무래도 이제 하지정맥류 같이 외모에 문제가 있는 그런 질환 때문에 병원을 많이 찾아오죠. 날씨가 추워지게 되면 정맥 질환은 조금 감소하는 경향이 있지만 오히려 동맥 질환이 환자분들이 많이 찾아오게 되는 계절이 됩니다.
동맥 질환이라고 하면 너무 광범위한데 어떤 질환을 동맥 질환이라고 하는지 몇 가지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뭐 이제 아시다시피 말초동맥이죠. 날씨가 추워지게 되면 말초의 동맥이 많이 오그라들기 때문에 동맥 질환이 있는 환자에서는 추운 계절이 되면 손과 발 끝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죠. 거기에 고혈압이라든지 당뇨라든지 고지혈증이라든지 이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성인 질환을 같이 갖고 있는 분들이라면 특히 이제 겨울철이 되면 말초동맥 질환에 노출되기 쉽기 때문에 팔이나 손이나 다리나 발가락 같은데 증상이 나타나면 매우 이제 조심을 해야 될 계절이 되겠습니다.
요즘 자기 표현의 수단으로 문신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혹시 문신이 혈관 질환에 영향을 줄 수도 있나요?
어, 그 부위도 물론 다 혈관이 있죠. 뭐 모세혈관도 있고 정맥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뭐 망상정맥이라든지 그런 혈관들이 있기 때문에 혈관을 건드리게 되면 혈관 염증이 생기죠. 정맥인 경우는 정맥염, 동맥인 경우에는 동맥염이 생길 수 있겠지만 흔히는 정맥염이 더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정맥염이라고 하니까 유명 연예인이나 해외 기사에서 발목 부종으로 병원을 찾았다는 이야기를 본 것 같아요. 정맥염은 어떤 질환인가요?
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정맥에 염증이 생긴 건데, 이제 정맥의 기능은 심장에서 나온 동맥피가 말초를 다 돌아서 이제 심장으로 되돌아가는 고속도로 상행선 같은 길이죠. 문신이라는 시술과 연관돼서 정맥염이 발생한다면 피부 밑에 있는 굉장히 가느다란 정맥에 해당이 될 텐데, 어찌됐든 혈관에 염증이 오면 혈관은 심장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신을 타고 염증이 파급될 수가 있습니다.
패혈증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겠지만 그것도 세균 감염이 혈관을 타고 온 몸을 덮었을 때 우리가 패혈증이라고 얘기하듯이 정맥염도 어떤 빌미를 제공할 수가 있게 되겠죠. 정맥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그 정맥 안에 흐르던 혈액이 피떡이라고 하는 혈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혈전은 표층 정맥에 생길 수 있는 혈전은 뭐 염증만 가라앉히면 되겠지만 이게 자칫 좀 더 굵은 정맥이라든지 어, 심지어는 심부정맥에도 파급이 되면 어, 그럴 때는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로 하는 어, 그런 심부정맥 혈전증을 아주 드물겠지만 어, 초래를 할 수 있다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다면 정맥염은 어떤 증상을 보이나요?
뭐 빨갛게 부어오를 수도 있죠. 그 뭐 그렇게 되면 우리 이제 신체 조직은 부종이 반드시 동반되게 됩니다. 빨갛게 된다든지 부종이 생긴다든지 아프죠. 예, 통증이 유발이 되고 그런 것들을 통틀어서 이제 보일 수 있는 염증의 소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귀멸의 칼날을 보면 주인공들이 요괴들하고 싸우다가 피가 낭자한 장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쪽에서 보면 일본 의상을 입고 항상 취하는 자세들이 있어요. 무릎을 꿇는다거나 그런 자세들을 봤을 때 혹시 혈관외과 전문의로서 특별하게 요런 자세는 별로 좋지 않다라고 느끼시는 게 있을까요?
네. 하지정맥류 같은 질환은 특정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할 때, 예를 들어서 오랫동안 서 있는다든지 또 오랫동안 앉아 있는다든지 직업을 가진 분들한테서 잘 발생하는 직업병 같은 거기 때문에 어떤 특정 자세가 혈관질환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또 동맥질환도 아주 드물지만 이제 무릎 슬와동맥에도 뭐 장시간 양반다리를 하고 있는다든지 아니면은 오랜 시간 동안 꿇고 있다가 일어나면 동맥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어, 증상이 나타나 하는, 흔하지는 않지만 연관될 수가 어, 있죠.
저희가 처음에 찍었던 영상에서 보면 피해야 될 그런 자세들이 있었어요. 피하면서 버거알렌 운동을 그때 추천해 주셨는데 다시 한 번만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말초 동맥 질환이 있는 환자에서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기 위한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진 운동이고, 또 그 운동 중에 일부는 또 하지정맥류를 예방할 수 있는 항목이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뭐 tiptoe 운동을 한다든지 또 다리를 심장보다 높은 위치로 올린 상태에서 혈액순환을 자연적으로 원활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운동이 이제 버거알렌 운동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자, 오늘은 문신과 관련된 혈관 질환의 연관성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또 요즘 핫하다는 귀멸의 칼날, 저도 한번 봐야겠네요. 등장인물들이 여러 가지 특정 자세들을 많이 취한다고 하는데 그것 또한 어, 하지 정맥류 또는 어떤 동맥 질환도 연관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어, 오늘 말씀드리면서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혈관 건강은 오른외과와 함께.